아끼려고 이런 짓까지 합니다. 칫솔 벌어진 거 모아놨다가 배수구 청소할 때 쓰고 버리고, 물 아이스팩 모아놨다가 제습기물이랑 합쳐서 베란다 물 청소 정도는 기본이고, 삼겹살 구워먹고 나온 기름 안 버리고 모아뒀다가 양념하고 고명 얹고 수란 얹어서 아부라소바 해먹고, 깨끗하긴 한데 재활용각이 안 나오는 비닐봉지 모아뒀다가 조개껍질, 치킨뼈, 복숭아 씨 버릴 때 쓰고, 자주 쓰는 드라이브에 내 옷을 하나하나 찍어서 옷장 만들어 놓고, 내가 이미 가진 걸 적나라하게 보여줘서 지름신 막을 때도 좋고, 자주 안 입는 옷 파악하기도 좋고, 옷을 꺼내서 사진 찍고 개는 행위만으로도 땀이 뻘뻘 나서 내가 참 많은 걸 가졌다는 걸 물리적으로 느끼게 해줘요. 그리고 운동을 꾸준히 하려고 해요. 안 아프려고. 그리고 사이버 옷장을 운영하려면 10년 전 옷도 맞아야 되거든요. 헬스장 돈 든다고 그냥 뛰거나 계단 오르는데 효과 좋아요. 이런 효율충의 삶을 8년 살았더니 풍족합니다.